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우선 치과 진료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면요. 환자분이 내원했을 때 치과 의사가 검진을 하고, 그리고 엑스레이를 찍고, 또 그걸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고 그 진단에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충치를 제거한다든지 한 후에 인상채득을 하고 기공소로 보내서 보철물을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환자분이 내원을 하시면 기공물, 보철물 세팅을 하고 진료를 완료한 후에 경과 관찰을 하고 유지관리를 하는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치과 진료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과정 과정마다 디지털 장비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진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디지털 진료의 장점은 데이터의 보관과 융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현재 그 진료 방식으로는 과거 상태를 기록하는 것은 거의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의 상태만 알 수가 있는데, 이런 디지털 장비를 활용하게 되면 과거 상태의 기록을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고, 그것과 현재 그 두 가지를 중첩하거나 융합해 가지고 미래의 모습을 디자인하거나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융합적인 과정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 환자분들이 느끼기에 이제 장점으로는 데이터의 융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여러 번의 내원과 복잡하고 어려운 치과 내에서의 시술을 통해서 했다고 하면은, 이런 디지털 데이터들을 활용하게 되면은 내원 횟수를 최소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힘든 소모적인 과정을 생략해서 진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런 데이터들이 앞으로는 클라우드에 활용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필요한 데이터들을 이제 불러와서 활용을 하고, 또 이제 먼 거리에 있는 치과들끼리 협진도 가능하고, 이렇게 융합적인 그 데이터 활용이 디지털 진료의 가장 큰 장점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디지털 진료로 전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그 본인 치과의 주로 하는 가장 큰 진료 영역을 파악을 하시고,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연령대라든지 성별, 생활 환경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어떤 진료 영역에 적용을 하면은 효율적인지를 결정을 하면 그에 맞는 장비와 소프트웨어들을 구성을 할 수 있고, 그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각 디지털 장비들 하나하나와 소프트웨어 하나하나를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 이제 치과에 맞는 그런 디지털 시스템을 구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